안녕하세요. 삼식이 못난입니다. 오늘 식혜 만들기 합니다. 재료들이에요. 쌀 종이컵 두 개 분량 밥을 합니다. 굵은 면주머니에 넣고 내용물이 새지 않도록 입구를 단단히 묶어주세요. 다라이에 물 이 점 사 리터 넣고 면보주머니를 주물러주세요. 밥솥에 면보주머니와 짜낸 물을 넣고 밥을 넣습니다. 밥솥은 보온으로 합니다. 여덟 시간 후 삭힌 밥알이 위로 둥둥 떠올랐습니다. 식혜 밥알이 뜨는 걸 원하신다면 채로 밥 분리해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 식혜 먹을 때 따로 넣어 먹습니다. 밥알 위로 뜨고 밥알색도 하얗습니다. 식혜 더 맛좋게 하고 싶다면 밥알을 체에 받치지 않고 바로 냄비에 넣어요. 저는 냄비에 넣었어요. 끓이면서 밥알이 불습니다. 밥알이 까실거리지 않아 불어서 부드럽고 더 맛나요. 먹을 때 밥알색이 어두워지고 가라앉습니다. 냄비에 끓이기 시작합니다. 불은 센 불로 해주세요. 밥솥에서 뺀 면주머니입니다. 일 차 면주머니 다시 짭니다. 물은 삼 점 육 리터입니다. 면주머니 묶은 거 붙들고 면주머니 힘껏 주물러주세요. 빨래 하나 생각하시고 바락바락 주물러주세요.
그러니까
짜낸 것 냄비에 넣습니다. 이 차 면주머니 짜기 물 삼 리터입니다. 이 차 짜낸 물 냄비에 넣습니다. 삼 차 면보 짜기 물 삼 리터입니다. 끓일 때 거품 걷어주세요. 식혜 펄펄 끓으면 가스불 중불보다 약하게 해주세요. 설탕 넣기, 설탕 종이컵 여섯 개 넣습니다. 소금 이 티스푼 넣습니다. 소금 넣으시면 단맛이 상승됩니다. 식혜 삼십 분 끓였습니다. 완성이네요.